호세아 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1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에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 호세아 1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호세아서는 아모스 선지자 아모스서와 더불어서 아모스와 더불어서 이제 BC 8세기경 북왕국 북쪽 이스라엘의 최전성기를 부과할 때 주어진 예언서가 바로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가 선지자로 사역을 시작했던 이제 시대는 바로 북이스라엘 13대 왕이었던 여로보암 2세의 시대입니다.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시대는 어떻게 보면 북이스라엘이 세워진 이래 가장 강성했던, 왕성했던 그러한 시대입니다. 국제정치나 군사적 역학 관계 모든 이런 모습들이 좀 급격하게 변했던 그 시대의 변화 때문에 지금까지 큰 위협으로 여겨졌던 아람이라는 나라가 신흥 강국인 앗수르에게 멸망합니다. 앗수르와 분쟁으로 인해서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아람의 수도 다메섹을 점령하기도 했습니다. 또 팔레스틴 남동쪽에 자리 잡고 있던 모압 지방도 공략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최대의 영토를 확장했던 시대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군사적 안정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무역이나 무역으로 인한 교역을 확대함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이룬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외형상 겉으로 보이는 이런 번영과 안정은 어떻게 보면 급격하게 나라를 망가뜨리는 일을 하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급격하게 영적인 쇠퇴를 가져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쇠퇴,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관계가 망가짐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도덕적으로도 타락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물질 만능주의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또 인본주의가 확산되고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즉 여호와 중심의 가치관, 신앙과 믿음, 이런 것 모든 것들이 다 붕괴됩니다. 망가집니다. 그리고 각종 범죄가 이제 성행하게 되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상황은 오늘 호세아서와 시대적 배경을 같이 하는 아모스서에도 아모스서에서도 좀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모스서와 이제 선지자 아모스와 호세아는 이제 동시대 사람으로 이렇게 도덕적인 타락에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같은 시각, 같은 시대의 이스라엘을 향한 어떤 예언 선지서입니다. 선지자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이런 북이스라엘의 도덕적인 타락에 초점을 맞춰서 기록했다라고 한다면, 북이스라엘 죄를 질타하고 공의를 회복하는 것을 강조했다고 한다면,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타락에 대해서 지적하지만 보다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종교적인 모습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도덕적인 타락에 초점을 맞췄다고 한다면, 호세아는 종교적인 타락에, 종교적인 죄에 더 집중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호세아서에서는 우상숭배의 죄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잊어버린 데 대한 이런 질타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제시되고 있습니다. 즉 호세아서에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죄의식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위기의식 없이 우상숭배를 비롯한 각종 가증한 죄를 일삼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질책하고 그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선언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 약속에 근거해서 이제 죄를 회개하고 택함받은 백성으로 정체성을 회복하라라는 것을 이제 촉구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된 것이 바로 호세아입니다. 호세아서입니다. 이런 호세아서를 볼 때 좀 호세아서에만 나타나는 그런 고유의 결정적인 특징이 한 가지가 나타나는데, 호세아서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호세아 자신이 직접적으로 그런 개인적인 삶을 체험으로 이제 상징적인 어떤 기반을 삼아서 예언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호세아가 직접 체험하면서, 이 선지자가 직접 자신이 체험하면서 체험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습니다. 맞이합니다. 하지만 이 고멜은 어떻게 합니까? 호세아를, 자신의 남편인 호세아를 배신합니다. 얼마 지나 나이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남자를 쫓아가 가정을 버리는 그러한 여인이 되어버립니다. 부정한 일을 저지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호세아를 향해서 남편 버리고 가정을 망가뜨린 이 고멜이라는 여인, 그 여인을 다시 데려오라 이야기합니다.
배신과 부정을 자행한 고멜을 용서하고 그를 다시 데려와서 함께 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살아있는 체험을 통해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메시지가 전해지는 것이 바로 호세아서입니다. 즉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무조건적으로 용서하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야말로 가슴에 와닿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 모두 그 자신이 부정한 아내로 인한 가정의 파괴, 그리고 한 남자로서의 정말 내리기 어려웠던 결단과 용서를 통해서 가정의 회복의 과정을 직접 체험한 사실이 잘 기록되어졌습니다. 따라서 호세아의 메시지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러한 정도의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직접 처절한 삶의 체험을 바탕을 둔 살아있는 그러한 한 영혼의 간증이기도 하고 권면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 호세아서 전체적으로 볼 때 오늘 말씀은 1장을 잠시 읽었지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호세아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전반부와 후반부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는 1장부터 3장을 전반부로 보고 후반부는 4장부터 마지막 14장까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전반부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해서 부정한 자식을 낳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런 호세아의 특이한 가정사를 하나의 예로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들이 소개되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해서 자녀를 출산했을 뿐만 아니라 과거처럼 음행을 계속 저지르는 이 여인을 용서하고 아내의 위치로 회복시키는 개인적인 가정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시는 예언을 이야기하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반부를 1장과 1장부터 3장을 보게 되면 좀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자세하게 보면 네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먼저 1장을 보면 호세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 그리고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할 것, 세 자녀의 출산 과정을 이야기하고 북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할 것이다. 하지만 택한 백성인 만큼 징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회개하게 하고 구원해 내시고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약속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미래에 대해 완벽하게 미래를 또한 아시고 역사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정확하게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는 공의로우시는 분이다라는 사실, 그리고 죄를 지었지만 택함 받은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어떻게 해서든지 힘으로든 강권적으로든 은혜를 베풀어서 그들을 멸망의 자리에서 구원해 주시는 자비로우신 자비와 인애가 있으신 그런 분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단락은 2장 2절부터 13절, 2장 13절까지로 이제 고멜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와 음란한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가 이제 병행되어집니다. 음란한 여인 고멜의 자녀를 향해서 어머니 고멜과 논쟁하게 하며 음란한 자녀를 향해서 분노를 표출함으로써 이제 고멜이 범한 음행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가를 부각시킵니다. 그리고 고멜의 음행을 제지하겠다는 의지를 밝혀줌으로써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음란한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가 함께 나타납니다. 이것은 앞에 고멜을 향한 경고가 결국 이스라엘의 범죄를 보다 확실하게 지적하기 위한 하나의 상징적인 성격을 갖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결혼할 자격이 없는 그러한 음녀이지만 호세아가 자기 희생적인 사랑으로 결혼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남편을 배신했던 고멜과 동일한 성격을 지닌 이런 죄를 짓는 이스라엘의 범죄, 이스라엘이 죄를 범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님보다 우상이나 물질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이스라엘의 죄를 당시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이제 호세아의 비정상적인 가정사를 통해서 직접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2장 14절부터 23절로 여호와 하나님의 징계 이후 위로와 긍휼 그리고 택함받은 백성으로서의 정체성 회복의 약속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위로를 하시고 긍휼도 주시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이 어떤 백성인가, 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시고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즉 하나님은 비록 백성을 징계하시지만 그 이후에 백성을 위로하시고 백성이 누릴 번영과 새로운 역사의 출발을 약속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받는 아내로서의 지위가 보장될 관계의 회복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정결과 영원한 평안, 그리고 하나님과 더불어 신뢰와 이해의 교제관계의 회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것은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구성하는 제반 요소가 정말 하나의 누락되는 것 없이, 하나도 누락되는 것 없이 모두 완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과 더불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응답, 과거에는 버림받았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 긍휼의 약속까지 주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락은 3장 1절부터 5절로서 이제 앞에 있는 전반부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전체의 결론을 내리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요약하며 정리하는 것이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 단락에서는, 이 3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고멜을 사랑하고 용서할 것을 명령하는 것과 이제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역시 과거를 묻지 않는, 과거를 불문하고 놀라운 사랑을 전해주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반부 1장부터 3장 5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주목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우리는 음녀와 같이 부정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고멜과 같이 부정한 존재이고 또 놀라운 사랑을 체험하고도 끊임없이 배신하는, 배반하는 그러한 모습을 갖고 있다. 그리고 불성실한 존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도 무한한 용서, 그리고 우리를 그런 죄를 배신하는 그런 죄를 저지르는 자들을 포용하시는 그러한 분이다라는, 그렇게 신실하신, 단 한 번도 우리의 배반, 우리 인류 이스라엘이 배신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지만, 하나님을 떠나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호세아의 희생을 이야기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선지자 중에서도 호세아는 매우 독특한 그런 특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정말 아내로 맞이할 수 없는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아내는 또다시 남편을 떠납니다. 여러분, 아내로 맞이할 수 없는 여인을 맞이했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여인은 정말 감사하고 감격해서 남편을 잘 따르고 가정을 잘 지켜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과거의 자신을 잊지 못해서 또다시 도망갑니다. 나갑니다. 세상을 향해 나갑니다. 세상을 향해 고개를 돌리고 달려갑니다. 그런 여인을 용서하고 다시 사랑으로 감싸면서 데려옵니다. 돈을 주고 그 여인을 다시 데려옵니다. 부정한 아내로 인해서 감내하기 어려웠던 그런 상실감을 극복하고 결단과 용서를 통해서 가정을 회복하려고 하는 가정의 회복을 일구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바탕을 둔 살아있는 체험을 호세아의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같은 우리를 향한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사랑을 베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고멜을 사랑하고 그를 용서하는 호세아를 통해서 남편을 선택할 수 없는 고멜조차 성실하고 사명감이 강하며 긍휼이 충만한 이상적인 남편이 그녀를 택하고 청혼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격조차 전혀 없는 부패한 우리에게, 우리 인류에게 찾아오셨다, 친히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찾아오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으로 초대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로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부패했던 우리가, 인류가 하나님을 배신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호세아서 전반부 1장부터 3장 5절까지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잘 묵상하며 이 말씀을, 호세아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후반부 4장부터 14장은 이제 부정한 고멜처럼 죄의식과 위기의식이 결여된 상태에서 온갖 가증한 죄를 짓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이 9차례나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9편의 예언이 이 예언을 기록한 것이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에서 여덟 번째까지 예언은 제각각 고유한 시각과 소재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영역을 전반적으로 걸쳐서 이제 타락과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떻게 보면 반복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이스라엘의 죄를 이야기하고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들이 반복적으로 열거되어져 있습니다. 참 단순한 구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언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멸망 그리고 바벨론 포로를 이야기하고 그것을 정점으로 하는 이스라엘이 징벌, 하나님의 심판받은 이후에 회복하는 것을 약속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자신이 선포한 예언 말씀에 대한 깨달음, 실천을 촉구하는 그런 실천을 할 것을 회개에 대한 실천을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이 마지막 내용, 아홉 번째 예언입니다. 이 아홉 편의 예언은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 약속의 근거를 근거한 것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삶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깨끗하게 하시는, 정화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한 온전한 회복이라는 이런 소망이 있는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에서 거듭 말하고 있는 메시지는, 후반부에서 말하고 있는 메시지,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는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떠난 그토록 철저하게 타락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에 타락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호세아가 말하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무슨 지식입니까? 단순한 이론이나 분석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호세아가 말하는 지식은 하나님을 만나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통찰, 이런 내용, 복합적인 것에 대한 내용을 아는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지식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통한 순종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후반부에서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타락의 시작과 핵심이 하나님을 버리고 거짓 신인 우상을 섬겼다라는 것, 우상숭배 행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의 법과 말씀을 어기고 타락한 것을 도저히 이해되거나 용납되지 않는 사악한 배신행위로 간주하고 이를 선한 부부의 사랑을 저버린 불륜, 과거 아브라함 이래 아브라함으로부터 계속 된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보호와 인도하심에 대한 이런 배신, 그리고 부모의 사랑을 저버린 그런 폐륜아와 같은 그런 모습, 친구와의 신의와 우정을 저버리는 그러한 불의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반부와 후반부에 대한 내용, 반복을 보면서 이 호세아에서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배신한 이스라엘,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멀리하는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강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우리가 기억할 것은 호세아가 직접 자신의 삶의 실천, 삶을 경험하는 삶에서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아야만 이 잘못된 모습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용서와 사랑, 그리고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죄, 그 죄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호세아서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 호세아서를 보면서 앞으로 이 호세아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잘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보여주신 그 용서, 그리고 호세아가 경험한 그 모습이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서 잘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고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같이.